오늘은 그동안 얻었던 무료 아이템들을 사용해서 예쁜 여자 코디를 만들어 볼 건데, 만들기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자, 이제 하나씩 꾸며보자. 얼굴은 영광의 미소로 선택. 장신구 머리에서 예쁜 유니콘 모자를 선택. 장신구 얼굴에서 달고나 커피를 선택. 옷은 기본 바지에서 아름다운 청바지를 선택해. 마지막으로 장신구 후면에서 My Little Pony 날개를 선택하면 끝! 예쁜 날개 코디가 완성되었어. 어때? 0로벅스로 만들었는데도 진짜 예쁘지? 핑크와 보라색이 정말 잘 어울린다. 코디에 사용한 아이템들 얻는 영상은 영상 더보기에 적어둘게. 단, 이전에 얻었던 아이템들이라 지금은 얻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